안녕하세요. 주택 소개한 남자입니다. 제가 오늘은 부천 역곡에 위치한 부천신축아파트 촬영 왔습니다. 여기는 아파트와 오피스텔이 같이 되어 있는 주상복합 매물이고요. 자세한 분양 정보와 건물 정보는 제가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 테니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신 역곡역 도보 삼십 초 걸리는 초역세권 하이엔드 아파트 현장이고요. 지금 제가 특가세대 오피스텔을 촬영 왔습니다. 특가세대 기준으로 약 일억 이상 정도 할인이 되어 있어서 삼억 초반대로 만나볼 수가 있겠고요. 내부적으로도 풀옵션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는 가전은 따로 들고 오시지 않아도 되는 풀옵션 특가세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수는 삼십 평형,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나와 있고요. 그래도 평수 대비 크기가 잘 나왔기 때문에 내부적으로 사용하실 때는 부족 없는 크기로 되어 있고, 여기는 역곡역이 도보 삼십 초 거리기 때문에 일 호선 급행 찾으시는 분들 여기 너무나도 추천드리고 있는 입지에 있습니다. 여기는 주변에 다양한 상권, 종합 상권들이 있기 때문에 없는 상권을 찾기가 더 어려운 곳에 있고요. 종합병원 및 시장, 대형마트 홈플러스까지 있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가 너무나도 완벽한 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내부 영상으로 가셔서 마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지금 여기는 육십 세대 중에서 다섯 세대만 남아 있고요. 그 중에 제가 이 호 특가 타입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게 되면 현관 공간을 만나볼 수 있고, 오른쪽으로 신발장이 문 여섯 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어서 신발 수납 아무리 많으셔도 충분히 할 수가 있겠고요. 타일은 전체적으로 다 모던한 포세린 타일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는 일괄 소등 버튼 위치하고 있고요. 들어오시자마자 바로 왼쪽으로 일 번 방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일 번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일 번 방입니다. 일 번 방 크기는 일 인용 침대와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 일 번 방은 베란다 공간으로 이어져 있기 때문에 드레스룸 공간으로 이용하셔서 사용하신다면 더욱더 쾌적하게 이용할 수 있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모든 방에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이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에어컨 걱정은 따로 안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오른쪽으로 베란다 공간 나가보겠습니다. 네, 베란다 공간입니다. 베란다 공간 크기는 잘 나와 있기 때문에 오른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워시타워로 설치 가능하고요. 세탁실로 사용하셔도 왼쪽에 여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는 세탁 비품 보관하시는 용도, 아니면 보이고 싶지 않은 짐 보관하는 용도로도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왼쪽으로는 환기창이 이렇게 키 큰 환기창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로 앞에 보시게 되면 조금 막혀 있긴 하지만 특가 세대 일억 이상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기 때문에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왼쪽으로는 방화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지만 보일러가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보일러실로 분리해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공간 크기가 여분이 있어서 세탁실로 사용하실 때 불편함 없는 베란다 크기였던 것 같습니다. 일 번 방 나오시게 되면 오른쪽으로 거실, 주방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거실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일단 거실 폭은 잘 나와 있고요. 거실 폭은 사 점 일 미터 이상 나오는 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아쉬운 거는 여기 지금 세로 폭이 조금 좁기 때문에 이 인 가족께 너무나도 추천드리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왼쪽 아트월 자리는 이렇게 벽지 마감을 한 것이 아니라 전체 다 도장 마감을 했기 때문에 깔끔하고 모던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모든 곳에 이렇게 도장 마감을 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벽 크기가 잘 나와서 대형 티비는 충분히 설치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른쪽 소파 자리 벽은 소파를 사 인용까지 놓을 수 있는 벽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도장 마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 한번 보시게 되면 라인 등과 매립 등을 곳곳에 넣었기 때문에 밝게 연출 잘 해주셨고, 거실에는 용량 큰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청정기까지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거실은 쾌적하고 시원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으로 환기창이 준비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지만 바로 앞에 보시게 되면 조금 막혀 있기 때문에 막혀 있는 view라고 생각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금액을 일억 정도 이상 저렴하게 살 수 있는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중요하신 분들은 이 타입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뚫려있는 고층 view도 남아있기 때문에 view가 중요하시다 하시면 오셔서 고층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주방이 연출이 되어 있고요. 주방은 십이자 대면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아일랜드 식탁 겸 연장을 해서 대면형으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따로 식탁 자리 구비 안 하셔도 여기서 사 인 가족 이상 식사하시기에는 무리 없는 식탁이 준비가 되어 있고요. 식탁 자리 밑으로도 하부장을 연장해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여기 하부장까지 이용하신다면 주방 수납도 절대 모자람 없는 수납 공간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안쪽으로는 싱크대 자리가 사각 싱크볼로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이런 수전 하나까지도 고급 자재를 썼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하나 보시는 재미도 있는 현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판은 이렇게 전체 다 똑같은 대리석 상판을 넣었기 때문에 조금 더 일체감 있고 고급스럽게 연출 잘 해주셨고요. 오른쪽으로 삼 구 가스레인지로 준비가 되어 있고 위에는 매립형 후드가 잘 숨어져 있었습니다. 전체적으로 죽은 공간까지 수납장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수납 공간 활용하시기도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열어서 보시게 되면 시스템 장으로 맞춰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양념통 보관하는 그런 곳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냉장고 자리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비스포크 삼 종과 양문형 냉장고 두 대 들어가는 냉장고 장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배치가 되어 있는 비스포크 삼 종도 무료 옵션으로 드린다고 하니까 그대로 받으셔서 사용하시면 이쁘게 쓸 수가 있겠습니다. 위쪽으로 상부장까지도 연장을 해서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위쪽에 자주 쓰지 않는 김치통 같은 거 보관하시게 되면 딱 알맞게 쓸 수가 있겠고요.
주방 공간 나오시게 되면 바로 왼쪽으로는 이 번 방이 연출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곳곳에 타일 마감을 했기 때문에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연출해 주신 것 같고요. 거실 쪽에 월 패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주방 옆에 월 패드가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주방에서 요리하실 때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 이 번 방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이 번 방입니다. 이 번 방은 일 인용 침대와 책상 정도 놓을 수 있는 크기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셔도 충분히 쓸 수 있는 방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제가 특가 타입을 보여드리고 있는데 요거보다 방이 조금 커야 된다 하시는 분들은 방 큰 타입도 남아있기 때문에 오셔서 조금 더 큰 평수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번 방도 동일하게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환기창도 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아쉽게도 조금 막혀있는 view로 되어 있기 때문에 감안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방 나오시게 되면 이렇게 통로를 따라서 만나볼 수 있고요. 오른쪽으로는 메인 욕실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메인 욕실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이 너무나도 고급스럽게 호텔식 인테리어를 해주신 것 같은데요. 전체적으로 그레이톤 타일을 넣었기 때문에 고급스럽게 연출 잘 해주신 것 같습니다. 왼쪽으로는 변기가 일체형 비데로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휴지걸이도 매립으로 넣었기 때문에 공간 차지하지도 않겠습니다. 중간 선반대도 이렇게 동일하게 타일 마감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다가 욕실 비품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 거울 수납장도 이렇게 멋있는 크고 넉넉한 거 넣어주셨기 때문에 수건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는 이렇게 샤워 공간이 분리가 되어 있고요. 샤워 칸막이를 이렇게 타일 마감을 했기 때문에 일체감 있게 연출 잘 해주신 것 같고, 안쪽 찍어주시면 안쪽에 매립 수납 공간을 연출해 주셔서 여기서 샴푸나 린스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전은 이렇게 스텐으로 매립으로 넣어서 깔끔하게 연출 잘 해주셨고요. 공간 크기도 여분 있게 잘 나와 있어서 성인 남자가 샤워하셔도 불편 없는 샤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고급스럽고 군더더기 없는 욕실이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오셔서 보시게 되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메인 욕실 나오시게 되면 제일 안쪽으로 안방을 들어갈 수 있고요. 안방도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안방은 지금 안방답게 크기가 너무나도 잘 나왔고요. 안방은 붙박이장 충분하게 시공이 가능하고, 붙박이장이 들어간다 해도 부부 침대와 파우더룸 충분하게 시공할 수 있는 안방 크기로 되어 있습니다. 일 번 방, 이 번 방이 조금 협소해서 안방 크기가 걱정이 되셨던 분들 오셔서 보시게 되면 안방은 절대 작지 않은 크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편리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신혼부부들을 겨냥해서 만든 타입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혼부부들께 강력 추천드리는 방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으로 환기창도 시원시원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막혀있는 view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이렇게 시스템 에어컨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모든 방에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모든 방 쾌적하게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반대쪽으로 보시게 되면 부부 욕실이 위치하고 있고요. 부부 욕실은 이렇게 공간 활용을 조금 더 신경 써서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슬라이드 문으로 마감 처리해 주셨습니다. 욕실도 한번 들어가서 보겠습니다. 네, 부부 욕실입니다. 부부 욕실은 메인 욕실과 동일한 인테리어와 동일한 크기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부부 욕실에서도 충분히 여유롭게 변기나 세면대 이용하셔도 좋고 샤워 공간도 잘 나와 있어서 여기는 메인 욕실과 부부 욕실 두 분이서 샤워할 수 있는 크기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동일하게 이렇게 일체형 비데도 무료 옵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중간 선반대와 거울 수납장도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안쪽에 매립 수납 공간도 연출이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도 샴푸, 린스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수전도 동일하게 매립 수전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욕실 공간이 조금 작거나 아니면 인테리어가 좀 마음에 안 들었던 분들 여기 오시게 되면 욕실이 너무나도 크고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마음에 들어 하실 부부 욕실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부천 역곡에 위치한 부천 신축 주상복합 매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기는 일단 특가 매물로 일억 이상 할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큰 메리트를 느끼실 수 있는 금액대로 되어 있고요. 가전도 풀옵션으로 드리고 있어서 더욱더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위치적으로도 일 호선 급행 역곡역이 도보 삼십 초 걸리는 초역세권 현장이기 때문에 일 호선 출퇴근 원하시는 분들도 가장 추천드렸던 위치에 있고요. 주변에 다양한 상권과 초중고 학군, 재래시장, 대형마트까지 있기 때문에 생활권 인프라도 너무나도 완벽했던 현장 소개시켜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 집이 마음에 드시거나 또 다른 매물이 보고 싶으시면 상단에 번호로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